유자의 본고장 고흥반도. 온화한 남도의 기후와 미네랄이 풍부한 해풍, 농부의 가득한 정성까지 삼박자가 어우러져 단단하게 여문 샛노란 열매가 수확 시기를 맞았으니 속이 꽉 찬 새콤달콤 고흥 유자 나가십니다. 유자골 고흥의 초겨울은 달달한 유자 향기가 진동하는 계절. 마을마다 농장마다 유자 수확하느라 분주한 손길이 이어집니다. 노란 빛깔의 에너지가 가득 찬 농장에서 유자 박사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한참 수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네요.
예, 예.
지금 유자 한창 수확철인가 봐요.
그렇죠. 예.
언제까지 수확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보통 11월 15일부터 해서 12월 15일까지 약 한 달간
예. 고흥의 유자가 좀 상품성으로 봤을 때 좀 월등한 면이 있나요?
있죠. 지리적으로 삼면이 바다잖아요.
예.
예, 그래서 겨울철에 온화한 해풍이 불어와요.
예.
거기에 이제 일조량이 전국에서 최대고, 그 다음에 강수량, 이런 그 자연적인 조건들이 아주 유자 재배하기는 천혜의 조건입니다.
그쵸.
완벽한 자연 조건에 힘입어 전국 생산량의 65%를 차지하는 고흥 유자. 유자하면 고흥이요, 고흥하면 유자라는 공식이 성립될 만큼 고흥 유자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됐습니다.
어떻게 해서 유자 농사 하시게 된 거예요?
이제 그 할아버지, 어머니 저한테로 이렇게 물려받은 거죠. 고흥 유자는 그 일명 그 대학나무라 그래요.
예.
그 유자나무 한두 그루 가지고 자식을 대학을 보내는 실질적인 그런 그 애정이 있어요, 고흥에. 그래서 이제 이 다른 지방보다는 좀 남다른 그런 애정을 가지고 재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 재배하는 기술이 좀 남다르죠.
예.
유자나무 덕에 대학을 다녔던 때문일까요? 공직 생활을 정년 퇴임으로 마무리한 임병용 씨는 어린 시절의 추억이 서린 유자 농장으로 돌아와 제2의 인생을 일궈가고 있습니다. 10년 전 남편을 따라 귀농한 아내도 이제는 베테랑 농부. 젊은 시절 자식을 키워낸 지극정성을 이제는 유자나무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야, 우리 어머니. 야, 그냥 유자 그냥 탐스럽게 잘 해놨어요.
예, 풍년이죠. 예, 예.
풍년이네. 근데 보니까 이 나무들이 상당히 좀 오래돼 보이는데 몇 년이나 됐어요, 이게?
예, 오래됐어요. 아, 제가 시집 온 지 40년이 됐는데, 제가 올 때 이렇게 어리더라고요.
예.
아직 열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추측하기는 한 45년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의 이 친구들이랑 그 어머니의 시집생활에 같이 이어지는.
저희들이 여기 온 지 10년이 됐는데, 저희들이 이제 꾸준히 가지치기 해주고 거름 많이 하니까 해거리는 안 한 것 같아요.
예. 아.
해마다 평작인 것 같아요.
올해도 그럼 올해도 엄청 열었습니다.
올해 엄청 열었어요. 예, 예.
아니, 보니까 진짜 너무 주렁주렁 많이 열렸는데 요거 좀 열심히 빨리 따야 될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랬어요.
다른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머니.
다른 방법, 한 개를 잡고 이 밑동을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예. 예. 잡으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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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잡고 밑둥만 똑 잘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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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좀 많이 나와도 안 되죠?
안 되지요.
너무 많이 있으면 다른 친구들 또 상하게 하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저도 리포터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아. <laughs>
<laughs> 중간에 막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좀 드시고 좀 그러시나요? 평소에? 예.
저희들이 이게 작업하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추운 날에도 막 땀이 펄펄 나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하나 툭 잘라가지고 <laughs> 먹어요.
그지. 아, 내가 잘라서 먹어.
아, 이렇게 먹어. 그러면 이 보세요. 예, 예.
우와, 이거 가지고 뭐. <laughs>
저희들은 그냥 통째로 먹어가지고 씨만 그냥 막 뱉어내요.
그러면 돼요?
<laughs> 예,
유자 상당히 좋아하고 레몬을 좋아해서 레몬 좀 많이 먹는데, 아, 이게
예. 잘 드시네. 유자 농장에서 살아야 되겠구만. <laughs> 그럼 내가 갈 때 한 보따리 챙겨줄 건데.
나 일 좀 할게요. 유자 한 보따리 챙겨주신다니까.
오늘 할 좀 따고 가세요.
<laughs> 일 좀 하자니까. 잠깐만요. 나 유자 받아야 되거든.
일단 맛을 보고 나니 마음이 급해졌나요? 열혈 일꾼으로 거듭난 양성화 리포터. 가위질 신공 펼쳐가며 한 상자 가득 수확 완료.
자, 근데 열심히 따는데 이제 이거 어디로 가져가야 돼요?
이제 이거 우리 그 집하장 수매장이 따로 있어요.
네. 아,
거기 가면 이제 등급별로 분류를 해서 이제 가격을 매길 거예요. 이제 농가들로서는 가장 그 중요한 공정입니다.
아. 가보시죠, 일단. 갑시다.
예, 예. 가시죠. 예.
자, 가자, 가자.
1,600여 유자 농가에 알토란 같은 수확물이 모이고 좋은 가격을 받고 싶은 농부의 걱정스런 마음도 찾아드는 이곳은 고흥 유자 수매 현장입니다.
자, 이제 사장님과 함께 우리가 이곳이 이제 수매 현장인데 어떤 과정이 걸치는 거예요, 이곳은 이제?
예. 여기에서는 품질별로 구분해서 가격을 책정을 해서 이제 가공업체로 이제 납품을 하는 이제 그런 경우죠.
측정을 하는, 예, 납품하는. 근데 이렇게 다 함께 지금 농가들이 모여가지고 가격 측정을 하고 있고 수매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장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농가들이 저희 쪽에 와서 출하를 해줌으로 인해서 내년에 저희가 농가에 지원을 해주는 그런 그 사업 제도가 있어요.
네. 네.
이 원가가 차지하는 이런 가격이 우리 가공업체의 기업 이윤에 맞도록 하고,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농가의 그 생산 장려수당 이런 부분을 지급을 하기 때문에 농가에 상당히 고소득 작물에 해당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우리 고흥 유자 상품들은 오히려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수출이 증가하는 현상.
아, 양이 증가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유자를 이 미용용품, 식원료, 이제 이런 데에 중점적으로, 예, 하는 걸로 지금 우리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오.
팔방미인 유자의 변신은 무죄겠죠. 고흥 유자로 담은 향긋한 유자청 또한 다양한 쓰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그냥, 예, <laughs> 유자 따고 <laughs> 선별하고 하다 보니까 아니 식사를 좀 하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야, 이거 좀 수육이랑 김치가 지금, 와, 원래 이렇게 매일 드세요?
예, 예. 이제 유자철에는 저희들 바쁘니까 골고루 못 해 먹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삼시세끼 이걸 먹어요.
근데 좀 특이한 게 있다면 일반적인 수육으로 먹을 때는 수육이랑 이제 보쌈 김치 이렇게 먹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 유자청이랑 같이 먹는 보쌈의 그 맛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예. 그렇죠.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이거 진짜
드셔보시고 그렇죠. 한번 느낌을 말해보세요.
색다를 것 같아.
예,
부드럽게 익은 보쌈고기에 잘 익은 김치를 올리고 유자청으로 활용점정을 찍는 고흥식 유자 보쌈. 한 입 크게 먹어보니까 어때요, 성화 씨?
보쌈이 이렇게 신선하고 상큼할 수가 있구나. <laughs> 야, 오늘 보쌈을 김치 먹으면은 마지막에 그 뭐랄까 유자가 코팅을 시킨 느낌이에요.
유자 향이.
<laughs> 호강하시네요. <laughs> 지금 뭐 유자 농사만 지으실 게 아니라 앞으로 또 계획도 있으실 것 같은데.
유자나무 특징이 그 관광 조경수로도 상당히 큰 그 각광을 받을 걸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제 장차는 그런 계획을 이제 갖고 있죠.
아니 그 사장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그 여기서 끝이 아니네요. 앞으로 고생길이 지금 더 열린 것 같은데 <laughs> 어떠십니까?
저희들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그 범위 안에서만 해야지 지금 이 나이에 크게 벌리고 뭐 그럴 거는 아니고 저희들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할 거예요.
네. 네. 네네.
<laughs>
노란 빛깔과 상큼한 향, 영양까지 풍부한 완벽한 과일. 농부님들의 땀과 정성이 깃든 고흥 유자로 겨울철 건강 든든하게 챙겨보세요.